네, 한국인의 암이라는 위암. 다행히 최근 10년간 발병률이 꾸준히 줄고 있습니다. 저절로 줄었다기보다는 정기검진을 통한 조기 발견이 가장 큰 이유인데요. 건강 365에서 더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한때 위암 발생률 세계 1위 5명을 얻은 우리나라. 다행히 2011년 이후부터 감소세인 동시에 조기 진단율은 늘고 있습니다.
검진을 통해 위암을 조기에 발견한다면 90% 이상은 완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위암은 조기 발견 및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나 가족 중에 위암이나 만성 위염, 위용종 등 위험 요소를 갖고 있을 경우에는 더욱 조기에 검진을 하셔야 합니다.
위암과 위질환은 증상이 비슷해서 내시경 검사가 더 필요합니다. 한편 한국인 특유의 식습관은 여전히 위암 위험성을 안고 있습니다.
한국인의 위암 발병률이 높은 이유는 식습관에 많은 영향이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자극적인 음식이나 염장식품들을 자주 섭취하고 특히 찌개 등을 먹을 때 냄비 하나를 두고 같이 떠먹는 식습관 때문에 헬리코박터균 감염 가능성이 높은 것이 위암 발병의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비교적 이른 나이부터 위내시경 검사를 진행합니다.
위암의 증상은 일상에서 자주 경험하는 증상이 많아서 위암을 자각하는 경우가 매우 드물기 때문에 증상이 없어도 40세 이상부터는 2년마다 검진을 해보셔야 하고, 가족력이나 위험인자를 가지고 있을 경우 전문의와 상의하여 주기를 좁혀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위암 예방에는 식단 같은 생활 관리도 빼놓을 수 없죠. 하루 이틀 쌓인 습관이 10년 뒤 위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위암을 예방하려면 식생활 개선이 중요한데 맵고 짜고 탄 음식은 먹지 말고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를 하고 술이나 담배는 안 하시는 것이 좋고, 또한 주기적인 위암 검진을 받는 것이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젊은 층에서 작은 암세포가 넓게 퍼지는 미만성 위암이 늘고 있습니다. 진행 속도가 빨라서 예후가 나쁜데요. 나이에 상관없이 정기검진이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 건강 365였습니다.